할렐루야. 이른 새벽부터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에스라 9장의 말씀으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 본문에 이어지는 에스라의 기도입니다. 에스라는 오늘 기도를 통해 이전에 예루살렘을 <clears throat> 무너지게 하셨고 심판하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고, 또 그러므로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길, 또 죄된 길을 간다면 하나님의 무시무시한 심판이 다시 임하게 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는 우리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범죄하면서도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다, 별로 큰 일이 벌어지지 않는 것 같다라고 하면서 우리의 죄악을 가볍게 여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의 죄를 심판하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에스라가 마지막에 이야기하는 것처럼 은혜를 받아놓고도 그 은혜를 도리어 배신으로 갚지 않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본문 9절과 10절을 보시면 1차 포로 귀환의 때에 재건된 예루살렘 성전은 분명히 하나님의 선물이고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것이다. 9절과 10절에서 에스라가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계명을 저버렸습니다. 그럼 결국 어떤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미 이들은 한 번의 불순종의 그 결과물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하면 하나님이 예루살렘도 무너뜨리시고 나라도 다 망하게 하신다라는 경험입니다. 즉 아무리 1차 포로에 와서 수고하여서 예루살렘 성전을 번듯하게 그럴듯하게 지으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도로 망가뜨리시면, 다시 무너뜨리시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모든 것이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즉 번듯하게 세웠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얼마든지 무너뜨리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라가 통탄하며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맥락의 연장선에서 14절을 제가 읽어드려 볼게요. 오늘 본문 14절을 보시면 우리가 어찌 다시 주의 계명을 거역하고 이 가증한 백성들과 통혼하오리까? 그리하면 주께서 우리를 어찌 우리를 멸하시고 남아 피할 자가 없도록 진노하시지 아니하시리이까? 주의 계명을 어겼고 거역하고 이방 백성들과 통혼한 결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노하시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기도하고 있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회개하고 돌이키는 자를 싸매어 주실 것입니다. 용서해 주시고 용납해 주시고 받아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회개하지 않고 여전히 죄악 가운데 머무는 자, 습관적으로 범죄하는 자는, 또 넘어진 곳에서 똑같이 넘어지기를 반복하는 자는 그대로 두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얼마든지 무시무시한 진노로 심판으로 벌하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진노하실 때 대가를 계산하지 않으신다라는 생각을 요번에 해봤어요. 1차 포로 귀환해서 지은 성전이 여러분 어떻게 지은 성전입니까? 중간에 중단되면서까지도 지은 성전이잖아요. 심지어 많은 재원들도 들어갔고 자원들도 들어가고 수고와 노력이 많이 들여서 지어진 성전입니다. 그렇게 귀하고 귀한 성전을 하나님이 한순간에 무너뜨리신다는 것, 망가뜨리신다는 것, 아니 어쩌면 하나님은 그것보다도 더 참혹한 심판을 주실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진노하실 때, 심판하실 때 계산할 필요가 없으시다는 걸 보여주는 게 아닐까. 우리는 우리 입장에서 볼 때는 이 예루살렘이 어떻게 지어진 건데 하나님 이걸 무너뜨리시겠어? 뭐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 입장에서 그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하심, 진노하심의 경각심을 가지고 항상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자는 말씀이 하나님을 생각하면 벌벌 떨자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얼마나 무서운 분이신지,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범죄의 대가가 얼마나 큰지를 우리가 기억하자는 것이죠. 우리가 한번 범했던 죄를 또 범하고 또 범하고 넘어진 데서 또 넘어지는 이유가 뭡니까? 깊이 파고 파고 들어가 보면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 아니겠어요? 이 정도만 해도 하나님이 이해해 주시겠지. 이 정도를 가지고는 하나님이 혼내시지 않겠지. 내지는 아예 하나님은 내 선택과 결정에 어떠한 영향도 미치지 못하는 분처럼 여겨질 수도 있죠. 그렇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다가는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나게 될지 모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친근한 아버지가 되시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두려우신 아버지가 되시기도 합니다. 아버지가 나를 사랑한다는 것을 앎에도 어린 아이들은 사실 아버지를 두려워해요. 그게 당연하고 그게 지혜로운 거예요. 머리가 좀 컸다고 해서 내가 이제는 성인이라고 아버지를 두려워할 줄 모르고 아버지의 눈을 가볍게 생각하는 것은 그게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경외하는 백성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게 참으로 지혜로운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범죄해도 내가 똑같은 데 넘어져도 우리 아버지는 뭐 잘 몰라. 아버지는 이렇게 해도 나를 혼내지 않으실 거야. 이 정도는 아버지가 다 용서해 줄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게 결코 지혜로운 게 아니다. 에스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늘 나의 범죄하는 곳에 하나님이 거기 계시다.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다. 그래서 우리 유명한 말 있잖아요. Coram Deo. 내가 하나님, 그 라틴어로 하나님 앞에서란 뜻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듯이 내가 하나님 앞에서도 사는 거예요. 근데 반면에 역설적으로 그건 뭐예요? 나의 삶 속에서 범하는 죄악들이 하나님 앞에 있다는 걸 고백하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그런 신앙으로 살게 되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 두려워하고 하나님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 삶을 산다면 어떻게 살 수 있을까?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삶을 드릴 수 있을까? 늘 고민하고 생각하면서 하나님 두려워할 줄 아는 정말 지혜로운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이 가야 할 길은 정해져 있어요. 세상을 닮지 않고 세상을 따라가지 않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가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을 기뻐하는 길을 가는 자들에게는 12절 후반부를 보시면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 아름다운 것을 먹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들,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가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복이, 하늘의 복이 예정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어제 본문에 이어서 나오는 본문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이 유대인들이 이방 여인들을 데려다가 통혼하고 섞이게 되었다는 것 아니겠어요? 여러분, 어제 말씀드린 대로 이 내용은 단순히 결혼, 국제 결혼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신앙의 문제였고 세상을 따라가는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보다는 세상을 따라가고 세상이 더 좋아 보이고 세상을 더 동경하면서 산다면 오늘 이방인들과 맺고 있는 결혼의 문제가 우리에게도 여전히 있는 거예요. 아, 목사님, 제 남편은, 제 아내는 외국 사람이 아니에요. 한국 사람인데요. 여러분, 이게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해하시죠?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이 이방인들과 통혼하는 문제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는 거예요. 세상을 따라가고 싶은 마음, 세상을 쫓고 싶은 마음. 내가 하나님은 믿지만 그래도 세상에서 포기할 수 없는 것들을 그냥 붙들고 살아가는, 질질 끌려가는 마음. 그게 다 이방인과 통혼하는 문제에 엮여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 여전히 있다면, 그 길을 여전히 끊어내지 못한다면 여러분 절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갈 수 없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도 아버지도 둘 다 선택할 수 없어요. 여러분, 우리 마음 가운데 결단하고 선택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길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을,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사랑하는 길을 선택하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세상의 길을 끊어낸다면 우리에게 하나님의 복이 충만하게 임할 것입니다. 정확하게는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그 인생이야말로 이미 복받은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이 가르쳐주는 길로, 세상 사람들이 가고자 하는 길로 가면 복이 예비되어 있을 거다. 저 길로 가면 좀 더 편할 것 같다. 저 길로 가면 좀 더 평안할 것 같다. 라는 그 생각 자체를 멈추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진짜 복된 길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다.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길이다. 그게 진짜 복이다 라는 것을 알게 되고 믿고 고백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복된 길 가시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충만한 은혜, 하늘의 문을 여시고 하늘로 임하는 복을 내려 주실 것입니다. 그 복된 인생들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소망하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 경외하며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의 눈을 정말 가볍게 생각하지 않는 코람데오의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심판은 우리가 정말 두려워해야 할 심판이고, 우리가 정말 마음 가운데 새겨야 될, 하나님의 눈을 날마다 의식해야 될 정도로 두려운 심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이 이 정도는 봐주시겠지, 하나님이 이 정도는 용납해 주시겠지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용서를 값싼 용서로 만들고, 하나님의 그 십자가를 우리는 너무나 가볍게 우리 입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은 아닌가 또 생각해 봅니다. 주님, 이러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주님 따라서 정말 회개하고 돌이키는데 힘쓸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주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주님을 두려워할 수 있는 믿음과 또 지혜를 우리에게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 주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가야 될 길을 우리가 오늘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길로 가는 것이 편안해 보이고 세상의 길로 가는 것이 도리어 안전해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 그 길을 따라가지 않게 하시고 주님 원하시는 길, 주께서 가라고 말씀하시는 길을 따라가기로 순종하는, 그 길을 가기로 우리가 결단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